자, 여러분 오늘 금요일, 어, 금요일 운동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 세 가지 할 거고요. 여러분 첫 번째는 우리 스트레칭, 스트레칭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는 기초 체력 단련, 체력 단련을 한번 해볼 거고요. 세 번째는 집중력 훈련, 집중력이 없으면 할 수 없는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력을 길러주는 어, 그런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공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준비물 공, 공이어도 되고요. 어, 어떤 굴러가는 거, 딱딱한 공이도, 공이어도 상관없, 어차피 바닥에 놓지 않을 거기 때문에, 굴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거나 탱탱볼, 딱딱한 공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 스트레칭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칭 노래가 나오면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먼저 목 먼저 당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목 당겨주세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목 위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위로 밀어주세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옆으로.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반대로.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이번에 손 갈게요. 손. 자, 그대로 당겨주세요. 발 벌려주시고요. 고개는 반대쪽으로 하면 더 효과가 좋답니다. 자, 반대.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그 다음 어깨 위로 올려주시고 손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반대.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그 다음 손 당겨줄 겁니다. 손 당겨주세요. 쭉 당겨주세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반대.
자, 기지개 쭉 위로. 누가 위에서 당긴다는 생각으로. 자, 그 다음 그대로 밑으로 내려갈게요. 밑으로. 자, 발 꼬아주시고요. 자, 반대로 꼬아주세요. 자, 그대로 허리 손. 자, 허리 풀어줄게요. 옆으로 쭉. 궁뎅이를 옆으로 쭉. 자, 반대로 쭉. 자, 뒤로 쭉. 자, 앞으로. 자, 다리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무릎 잡아당겨주세요. 자, 반대. 중심 잡으세요. 자, 여기까지 오늘 스트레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첫 번째 운동 스트레칭 여기까지 하고요. 자, 두 번째 운동 우리 기초 체력 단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초 체력 단련은 자, 오늘의 기초 체력 단련은 팔 벌려 뛰기, 팔 벌려 뛰기를 할 거고요. 팔 벌려 뛰기를 두 가지 팔 벌려 뛰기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정석 팔 벌려 뛰기, 정석 팔 벌려 뛰기. 그 다음 두 번째는 변형 팔 벌려 뛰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버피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버피 테스트를 정석 버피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변형 버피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 개씩 버피 테스트를 할 거고요. 그 다음 팔 벌려 뛰기는 열다섯 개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 한번 해주시고요. 자, 옷도 정리 한번 해주시고 호흡도 한번 해주세요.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석 팔 벌려뛰기 열다섯 개. 정석 팔 벌려뛰기 여러분 많이 했던 겁니다. 자, 정석 팔 벌려뛰기는 하나 하게 되면 여러분들 다리를 벌리면서 팔도 벌려주는 거예요. 하나! 자, 대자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둘 하게 되면 다시 다 모아줍니다. 둘! 셋 하게 되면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셋!
넷 하게 되면 그대로 다시 돌아옵니다. 넷, 하나입니다. 자, 이거를 열다섯 개 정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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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첫 번째 정석 팔벌뛰기를 한번 해봤고요. 자, 옷 정리 좀 해주시고, 옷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두 번째 변형 팔벌려뛰기. 변형 팔벌려뛰기는 자, 우리 중간에 게 생략입니다. 중간에 걸 생략하시고 바로 박수를 칩니다. 다리를 벌리면 바로 박수를 칠 거예요. 사부님이 여러분들 이거는 구령 없이 할 겁니다. 자, 바로 하나 하게 되면 박수를 바로 치는 거예요. 하나! 그 다음 바로 차려십니다. 하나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이거는 개인적으로 열다섯 개. 개인적으로 사부님 구령이 없어요. 갑니다. 시작하게 되면 바로 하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둘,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자, 자, 이렇게 열다섯 개. 이거 다 했어요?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힘들지만 이렇게 끝까지 성공해 주시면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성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 버피 테스트, 어, 정석 버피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석 버피 테스트 사번님 먼저 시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석 버피 테스트. 자, 여러분 잘 보이게 사번님 대각선을 보고 하도록 할게요. 자, 정석 버피 테스트 하나 하게 되면 그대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게 되면 다리로 뒤로 쭉 뻗어주세요. 둘. 그 다음 셋 하게 되면 다리를 다시 모아주세요. 셋. 넷 하게 되면 다시 올라가서 차리시면 넷.
하나,
자, 이게 정석 버피 테스트, 정확하게 하는 버피 테스트. 어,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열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열 개만 해도 힘들어요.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갈게요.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빨리 안 합니다. 어, 호흡 조금 하시고, 힘든 친구도 호흡 조금 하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천천히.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셋,
완전히 차렷 자세가 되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일곱,
하나, 둘, 셋, 넷.
여덟,
하나, 둘, 셋, 넷.
아홉,
하나, 둘, 셋, 넷.
열.
자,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나면 힘들 거예요, 여러분. 어, 힘들죠? 맞아요, 맞아요. 음, 이렇게 힘든 게 맞습니다. 자, 호흡 한번 해주시고요. 크게, 크게 호흡 한번 해주시고요. 사부님 설명할 동안 여러분도 호흡하시고 있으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 우리 변형 버피 테스트, 변형 버피 테스트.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나 하게 되면 여러분들 앉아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자리에 똑같이 앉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똑같습니다. 둘까지 똑같아요. 둘 하게 되면 다리를 뻗어줍니다. 뒤로. 둘. 자, 셋 하게 되면 팔굽혀펴기를, 팔굽혀펴기를 내려갈 거예요. 내려갈 거예요. 완전히 배가 땅에 붙어야 됩니다. 셋. 완전히 땅에 붙었나요? 오케이. 그 다음 넷 하게 되면 올라옵니다. 넷. 그 다음 다섯 하게 되면 돌아옵니다. 다섯. 여섯 하게 되면 차렷합니다. 여섯.
하나,
자, 이게 하나예요. 자, 헷갈릴 수도 있어. 그래서 사부님과 교보님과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섯 개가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다섯 개만 하도록 할게요. 우리 유품자들은 몇 개? 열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품자들은 열 개. 유급자들 일 품들까지는 다섯 개. 아, 이 품부터는 열 개 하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다리 뻗고, 셋 하게 되면 내려갑니다. 셋. 완전히 붙어야 돼요. 넷, 다섯, 여섯,
하나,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내려가고, 넷, 올라오고, 다섯, 여섯,
둘,
하나, 둘, 셋, 내려가고, 넷, 올라오고, 다섯, 여섯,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우와, 여기까지. 어, 힘든 사람 손. 오, 좋아, 좋아. 어, 힘들죠. 맞아요. 자, 힘든 게 맞습니다. 자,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두 번째 운동 한번 하고요. 자, 옷 정리 한번 하고 호흡 한번 합시다. 자, 여기까지 두 번째 운동을 마무리하고요. 자, 세 번째 운동. 자, 세 번째 운동은 여러분들, 어, 교원님 준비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들 집에 이런 탱탱볼, 어, 탱탱볼이 있으면 아주 좋고요. 그 다음 탱탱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탱탱볼이 아니어도 어, 딱딱한 공이어도 괜찮고요. 여러분들 조그만한 공이어도 괜찮아요. 조그만한 공이어도 괜찮고 아무 공이나 상관없습니다. 아무 공이나 상관없어요. 자, 요걸로 우리 집중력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주보고 앞으로 좀 당겨주시고 완전히 가까이 이렇게 마주보고, 자, 첫 번째는 자리에 앉을 거예요. 자리에 앉아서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열 번, 열 번을 주고받을 거예요. 열 번 성공하시면 됩니다. 이거 아주 쉽죠? 자, 첫 번째는 쉽습니다. 자, 줍니다. 하나, 셋.
둘, 넷,
자, 이걸 열 번 성공하시면 돼요. 시작! 다섯, 일곱, 아홉.
여섯, 여덟, 열.
자, 교부님, 사부님 성공했어요. 자, 여러분들 성공한 친구들 어, 손 들어보세요. 오, 좋아요. 아주 많군요. 자, 두 번째 이 단계 일어서.
태권
자, 뒤로 일 보 갈 거예요. 뒤로 일 보. 뒤로 일 보.
일보,
헐, 이제 멀어졌어요. 자, 이제 멀어졌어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이 튕기면 탈락이에요. 공을 굴리는 겁니다. 자, 갑니다. 이제 어려울 거예요. 시, 열 개 성공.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성공하신, 성공하신 분들, 자, 어, 아직 덜 하신 분들 끝까지 하시면 되고요. 자, 어떻게 하면 실패냐면, 자, 얘가 사부님 실패를 할 수가 있나요? 물어볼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옆으로 만약에 주게 됐다. 그러면 실패입니다. 어, 상대방 몸쪽으로 가지 않고 옆으로 갔다. 그러면은 우리 팀은 실패해요. 처음부터 다시 또 연습하시면 됩니다. 어, 자, 또 일어서, 자, 뒤로 또 일 보 갈 거예요.
태권.
뒤로 일 보.
일보.
오, 이제는 완전히 멀어졌어요. 이제는 어려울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 자, 앉아서 갑니다. 이제 어려워요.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교무님 사모님은 실패할 뻔했지만 성공했습니다. 자, 오, 여러분도 오, 잘하는 친구들도 많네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실패한 친구들은 계속 계속 하셔도 도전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실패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 그렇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이 단계. 자, 자리에서 자리에서 이 상태에서 자, 줄 거예요. 주는데 이거를 세게 던지면은 안 됩니다. 세게 던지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위로 잘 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한 팀이에요. 한 팀이니까 잘 받을 수 있도록 위로 던져줍니다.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몸, 얼굴 쪽으로 던지면 어, 실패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몸쪽으로 잘 던져주세요. 자, 여기까지. 어, 성공한 친구도 어, 좋습니다. 자, 뒤로 일 보 한 번 더 갈게요. 일 보.
일보.
어, 일 보 이제 멀어졌어요. 자, 바닥에 튕기면 땡이에요. 바닥에 튕기면 땡이에요. 그대로 던져주는 거예요. 자, 살살 던져주셔야 됩니다. 자, 시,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 좋습니다. 자, 보기보다 어렵습니다. 교부님, 사부님이 어, 지금 성에 어, 여러분들 생각보다 보기보다 어려울 거예요. 한번 도전해 보시면 됩니다. 또 뒤로 일 보 한번 더 가보고 실패한 친구들은 계속 또 연습해 주시면 되고요. 뒤로 일 보.
일보.
와, 이제 꽤 멀어졌어요. 이제 바닥에 튕기면 땡입니다. 음, 높게 던져도 위에 벽에 부딪혀 천장에 부딪혀도 탈락이에요. 그러니까 높게 던져도 안 되고 바닥에 부딪혀도 안 되고 그 집중을 잘 하셔야 돼요. 절대 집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갑니다. 자, 긴장하시고. 자, 열 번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자, 실패할 뻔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실패할 수가 있어요. 몇 개 했죠?
여섯 개입니다.
자, 여섯 개.
일곱, 여덟,
자, 천장에 맞으면 실패입니다.
아홉,
열!
열.
오, 교우님, 서버님 성공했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 어, 좋습니다. 성공한 친구들 많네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 자, 마지막! 마지막 단계. 어려워요. 우리 똑같이 굴리는 건데, 일어서서 굴릴 거예요. 일어서서 굴리는데, 한 손으로 굴릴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볼링 아시나요? 볼링? 어, 볼링처럼 한 손으로 그 자리에서 볼링처럼 이렇게 굴릴 거예요. 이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시작 안 하고 이거는 제일 끝에서 제일 마지막 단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자, 갑니다. 자, 어렵습니다. 자, 자세 잡아주시고 한 손입니다. 한 손. 자, 이렇게 공이 가는데 쿵퉁쿵 튕기면 탈락에 굴러가야 됩니다. 굴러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 굴려주시면 됩니다. 열 개 시작!
하나,
하나, 둘, 자, 이렇게 옆으로 많이 나가면 실패해요.
둘, 셋,
셋, 넷,
넷, 다섯, 여섯,
한 손으로 서인 볼링처럼
오, 일곱,
정확합니다.
여덟,
자, 갑니다. 어, 아유.
아홉,
열! 자, 교무님, 사모님은 성공했어요.
열.
자, 여러분 성공한 친구들은 요거 동영상 찍어서 올려주시면 어, 우리 스티커 어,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사부님이 채점해서 어, 태권도 올 때에 스티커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동영상 성공한 친구들 동영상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주에 우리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 주는 만나도록 할게요. 자, 다음 주 만날게요. 안녕.
안녕.